지난아 이야기.
하, 결국은 이렇게 만나게 되네. 달.
액트! 엑셀! 아, 역시 괴상한 기술을 사용하는군.
하, 너랑 협력하게 될 줄은 몰랐네.
나도 마찬가지다, 티 녀석아. 너희가 놓고 간 외더님 등장이시다!
이번에야말로 쳐내겠어! 캐논 버스트! 엑셀!
이쯤이면 되겠지? 분명히 다스패드를 건드리지 말라고 했을 텐데 말이지. 본때를 보여줘야겠어. 자자, 다시 너희들의 트라우마를 들여다볼까나?
어?
이런.
왜 그래, 티?
하필이면 지금인가, 젠장!
아니, 괜찮아. 그 녀석이 가고 있으니까.
뭐?
응? 이 도시에서 전파가 안 통할 리가 없을 텐데 내 해킹을 능가하는 해커가 있다고?
당연하지. 여기 있잖아.
그렇다고 해서 어?
안녕?
언제부터 위치가 들킨 거지?
언제부터라니. 너희들의 움직임과 위치를 우리가 어떻게 알았을 거라고 생각해?
내 툴을 다운시킬 만한 해커가 있다니 놀라운데?
우리 매초가 한실력하거든.
별 말씀을.
하지만 있잖아.
응?
해커들은 싸울 수 없다는 편견을 가진 사람들이 많더라고. 아니지. 너희는 로봇인가?
그래서 싸우시겠다? 아무런 무기도 없는데? 해킹도 안 통할 테고.
걱정 마. 그건 알아서 하니까.
생야, 피해!
이런 이런.
내 해킹 툴도 오래는 못 버텨. 당장 쓰러뜨려야 해.
라저대시오.
잘 있어라, 머저리.
이야, 별걸 다 준비했네.
쫓아가자, 빨리!
하, 드론부터 상대해야겠는데. 저거 해킹 가능하겠어? 매초?
저 드론은 안 될 것 같은데.
그러면 뭐 쓰러뜨리는 수밖에. 런처, 엑셀! 이야, 빠른데?
이렇게 시간만 잡아먹히면 소용없는데 뭔가 방법 없어?
있을걸?
있을 거는 뭐야. 어떡해?
아, 아직 미완성이라 꺼내고 싶진 않았는데.
어?
블래스터.
아까 전보다 힘이 세졌는데? 질 수야 없지. 으아! 그걸 쓸 수밖에 없나? 오버드. 아, 역시 사이버테크를 부셔버리기 전까지는 난 죽을 수 없어. 아, 언더스틸도 사람도 모두 약한 부분은 하나, 관절이지. 급소와 뼈가 맞닿는 부분, 명치 바로 위! 캐논 버스트! 엑시브스! 엑셀! 이 정도면 됐겠지. 제발 죽었으면 좋겠네, 이번 걸로.
다행히 생야가 어찌저찌 했나 보네.
어?
생야에게 맡겼거든.
아, 그래서 해킹을 안 당했구나.
다 한 명씩 마킹해서 잡으려나 보네.
너의 동료들을 구하러 가게 놔두지는 않아.
날 화나게 하지 마.
대장!
이건...
응?
그 칼도 사이버웨어로군.
아, 이거? 맞아.
뭐? 저 칼도...
역시 뭔가 비밀이 있군. 너의 비밀은 그 하나가 아니지?
비밀?
알아서 뭐하게. 곧 죽을 녀석들이.
달! 또 온다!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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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장, 저 순간이동 못 따라가겠어.
포기하시지. 우린 우리가 원하는 물건만 가져가게 해주면 돼. 그럼 안 건드려, 너희들.
그렇다면 우리가 원하는 것도 가져가게 해줬으면 좋을 텐데 말이지. <laughs>
원하는 거?
사이버테크를 부셔버릴 수단.
안타깝지만 그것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 중에 하나라 말이지.
어?
대장!
하반신 파츠가 박살났군.
말했잖아. 너에게 줄 건 없어. 이제 그만 돌아가.
대장.
하... 지금이라도 적이라고 해줘. 그래야 내가 널 편하게 죽일 수 있을 것 같아.
이런... 어? 어? 설마...
제발 말해줘. 부탁이니까.
그동안
어?
힘들었을 텐데
뭐?
몇 번 만나보지 못했지만 너도 그저 피해자잖아. 난 알고 있어.
뭘 안다고 지껄이는 거냐? 뭘?
넌 아무 잘못 없어. 그러니까
이 개자식이.
달!
어?
그 녀석 순간이동의 사이버웨어가 아니야! 그 녀석은 우리가 볼 수 없을 정도의 속도로 이동하는 사이버웨어다!
뭐?
아마 음속보다 빠른 속도이기에 우리가 관측을 못하는 것뿐. 저걸 봐!
발자국?
답은 그거야. 달!
<laughs> 알아버렸네, 내 비밀을. 근데 알아봤자 뭘 할 수 있는데? 한 명은 행방불능, 한 명은 나에게 잡혔고 대체 뭘 할 수 있냐는 말인데.
이 파츠 임플란트는 무력화용 빔이 장착된 임플란트.
무력화요?
손에서 빛이 뿅 하고 오픈하면 저기 아 ouch 하면서 눈뽕 사이버웨어 아주 잠시 동안 무력화. 오케이?
아, 별로 쓸모 없을 것 같은데. 그 엄청 빠른 상대를 만나면 못 쓰는 거 아니에요?
엄청나게 빠른 상대더라도 그 잘할 틈수가 있지. 걱정 no no very much.
아,
단 one day is one more. 하루에 한 번씩밖에 쓰지 못했어. 오케이?
하루에 한 번. 그거 기술 이름이 뭔데요?
내가 만든 그 오져버리는 파츠의 이름은?
그래, 이름이 좀 촌스러워도 이럴 때를 위해 만든 거겠지? 로니! 파워!